오랫동안 틀니를 깨지지 않고 교체하지 않고 쓰는 게 좋아 보일 수는 있겠지만은 그게 오히려 더 잇몸을 망치는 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참 모순적이죠. 단단하고 오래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잘 맞는 틀니를 오래 쓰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할 수가 있거든요. 물론 틀니라는 것을 십 년 이상 쓰면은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좋긴 하겠지만은 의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틀니는 한번 만들어서 계속 쓸 수 있는 보철물은 아닙니다. 틀니를 쓰시게 되면은 잇몸뼈가 일 년 후, 이 년 후 다 잇몸뼈의 형태가 다 변화가 생기거든요. 틀니를 오래 쓰신 분들은 결국에는 잇몸이 주저앉으면서 그 틈 사이로 틀니가 안착이 안 되고 움직이면서 안 맞는 틀니를 쓰게 되면은 오히려 이제 그 잇몸이 녹아내리는 게 더 가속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금속상 틀니를 이런 식으로 해서 십 년 이상 쓰게 된다면은 틀니가 안 맞는 것도 있지만은 더 빠른 잇몸 흡수, 잇몸뼈의 흡수를 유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.